바쁜 아침마다 헤어스타일 고민하시는 분들 참 많잖아요. 시간은 없지, 마음은 바쁘지. 그때 구세주처럼 등장한 것이 바로 바비리스 시크릿 컬 고데기입니다. 사용 방법 역시 정말 간단합니다. 우선 모발이 3cm가 넘지 않게 섹션을 나눠서 잡아주세요. 반드시 컬 챔퍼가 두피를 향하도록 한 후 모발을 기기 중앙에 위치시키고 핸들을 닫아주세요. 스타일링이 시작된 후 4번의 삐 소리가 들리기 전까지 핸들을 닫아주시고 기다려주세요. 눌러만 주면 자동으로 순식간에 탱글탱글한 컬을 만들어주니까 정말 쉽고 재미있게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기능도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놀라워요. 3단계 시간 조절과 빠른 예열 시스템으로 편리함까지 갖췄고요. 그리고 모발 상태에 따른 온도 설정도 가능한데요. 210도씨는 일반 모발, 조금 두꺼운 모발이라면 230도씨로 설정해보세요. 같이 드리는 컬 클리너로 세척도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빼볼게요. 짠! 저도 진짜 손재주 없는데 이렇게 컬이 완성됐습니다. 이쁘죠? 워낙 유명한 상품인 만큼 저뿐만 아니라 이미 많은 분들이 인정한 대박 아이템인데요. 놀라운 컬 시크릿을 경험하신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사실. 바비리스 2667K 컬 시크릿 망치 고데기. 매일같이 편하고 간편하게 웨이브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